지난달 27일 체육관에서 전체 학생 총회가 열렸습니다. 본교 떼이아르관 앞에서 지반이 가라앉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기존 다산관과 엠마오관 식당에 미사용 식권을 환불받을 수 있습니다. 본교가 2014년 장애대학생 교육복지 지원 실태평가에서 최우수 대학으로 선정됐습니다. 서강인 여러분 안녕하세요. News in Sogang, 이 시간 진행의 정다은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지난달 27일 체육관에서 전체 학생 총회가 열렸습니다. 총학생회에서 제시한 6개 안건이 모두 의결됐는데요. 자세한 소식 성현지 기자가 전합니다.
2015년도 상반기 임시 전체 학생총회가 성사됐습니다. 총 907명의 학우가 참석해 전체 학생의 9분의 1을 넘었습니다. 이로 인해 2011년 이후 처음으로 임시총회가 이뤄졌습니다. 발제는 각 학부 및 연합회의 학생회장과 총학생회 집행부장 등이 맡았습니다. 의결은 참석한 학우들에 한해 기표를 드는 방식으로 진행됐습니다. 총 6개의 안건이 발의됐습니다. 베르크만스 우정관에 있는 부영기업의 마크를 제거하자는 안건과 남양주 캠퍼스와 관련한 정보 공개를 요구하는 안건이 제시됐습니다. 새롭게 지어질 경제관에 학생 자치 공간을 확충해달라는 안건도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7대 요구안을 발의했습니다. 첫 번째론 이공계 수업료와 실험 실습비를 분리해 청구하도록 요구했습니다. 또한 계절학기의 수업을 개선하고 일본 문화 전공 폐지와 관련한 약속을 이행하도록 촉구했습니다. 그 외 학내 시설 등의 보수와 학생 자치 공간의 24시간 개방, 그리고 정기적인 총장과의 대화를 요청했습니다. 이어서 등록금 심의위원회에 학생 측 외부 인사 1명을 추천할 수 있도록 조항을 개정하자는 안건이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본교 인터넷 커뮤니티인 서담의 게시물 관리 규정을 변경하자는 제안이 있었습니다. 모든 안건이 과반수의 찬성표를 얻어 통과됐습니다.
대학 평가 사업을 통한 경제적인 지원을 받기 위해 학교는 교수를 추가 채용하는 대신 시간 강사를 해임하는 등 전공 강의 수를 줄여 학우들의 순수한 학업권을 침해하고 있습니다. 사회과학대의 경우 12년 기준 사회학과 6과목, 심리학과 9과목, 정치외교학과 10과목이 축소되는 등 현재 2012년도에 비해서 극히 적은 수의 강의가 개설되고 있습니다.
이는 비단 사회과학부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26개 정규학과 중에서 11개 학과에서 전공 강의를 축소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또한 전체 강의 수는 줄어도 개론 과목의 수는 줄지 않기 때문에 결국 고학년 학우들이 들을 수 있는 전공 강의의 수만 계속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학문의 장인 대학의 경쟁 지표를 들이밀어 한 과가 일방적으로 폐지 통보를 받는 일이 다시는 없어야 합니다. 일문과는 연계 전공 과목을 실험적으로 과로 만들었다가 학교의 실리에 맞지 않아 다시 폐지한 과이기도 합니다. 학교는 아직도 특성화 사업에 따라 인원 축소를 계획하고 있습니다. 한 번 더 인문대학이 그 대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다시는 우리 학교에 일문과 학생들과 같은 희생양이 생기지 않도록 약속해 줄 것을 요구합니다.
총학생회는 이번 달 1일에 의결된 안건에 대해 학교 측에 공식 공문으로 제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번 전체 학생총회는 2011년 이후 4년 만에 열렸습니다. 모든 안건이 통과되고 이후 트라이파시의 공연과 해오름제를 즐길 수 있어 더욱 뜻깊은 행사였는데요. 많은 학우들이 참여한 만큼 안건의 구체적인 실현도 이루어질 수 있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S.G.B.S. 성현지였습니다.
다음은 간추린 소식입니다. 본교 떼이아르관 앞에서 지반이 가라앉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지난 4월 2일 오후 9시경 본교 떼이아르관 앞 보도블록에서 약 14cm의 간격을 두고 두 개의 구멍이 파였습니다. 두 개 모두 40cm가량 가라앉았습니다. 다행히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많은 양의 비로 인해 아래 배수관이 파손된 것으로 확인됐으며 누수로 인한 조치를 취하는 중입니다.
제가 두 번을 봤는데 하나는 어떤 여자분이 통화하시면서 이렇게 걸어가시는데 땅에 훅 꺼졌나 봐요. 벽돌 하나 정도가. 그게 그래서 통화하시다가 어머 이렇게 하는 걸 봤고요. 그 다음엔 저기 ADT 직원분들이 저 앞에서 그 뭐지? 차 대시고 나오시는데 운전석에서 나오실 때 갑자기 훅 꺼져가지고 막 놀래서 이렇게 확인해보는 그거 두 개 봤어요. 처음에 여자분 봤을 때는 거의 그냥 외관상으로는 별 문제 없어 보였고요. 두 번째로 그 ADT 직원분들 있으셨을 때는 좀 많이 파여져 있었는데 그분들이 막 이게 뭐야 하면서 이렇게 확인해 봤거든요. 근데 그때 엄청 꺼졌었어요. 네, 그 정도. 구덩이 이렇게 생기게.
다음 소식입니다. 기존 다산관과 엠마오관 식당에 미사용 식권을 환불받을 수 있습니다. 환불 신청 장소는 현 엠마오관 식당 식권 판매소입니다. 이번 달 30일까지 신청할 수 있습니다. 접수 양식에 개인 계좌를 적으면 됩니다. 환불을 신청한 학우들은 5월 10일 이내에 식권 금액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
접수 기한 이후에는 신청이 불가능하므로 반드시 기한 내에 접수해야 합니다. 이번 환불을 진행하는 업체는 주식회사 삼성웰스토리입니다. 해당 업체는 지난해 영업을 종료했으며 현재 엠마관에선 주식회사 정호 아카데미가 위탁 운영 중입니다. 다산관 식당의 경우 입찰 업체가 없어 잠정 폐쇄 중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본교가 2014년 장애대학생 교육복지 지원 실태평가에서 최우수 대학으로 선정됐습니다. 국립특수교육원의 장애대학생 교육복지 지원 실태평가는 선발, 교수학습, 편의시설의 총 3개 영역에 대한 세부평가로 진행됐습니다. 서면평가와 현장 방문평가 등 종합 3단계의 평가 과정을 거쳤습니다. 본교는 지난해 최우수 평가를 받아 2008년부터 현재까지 연속 3회 최우수 평가를 받았습니다. 올해도 본교는 70여 명의 장애 대학생과 대학원생을 위해 기숙사 생활과 대필 도우미, 그리고 이동 도우미 등 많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체 학생총회와 그 외 소식들 전해드렸습니다. 3월이 가고 4월이 찾아왔습니다. 날씨가 점점 풀리고 어느새 올해의 첫 중간고사도 코앞으로 다가왔는데요. 활기차기만 하던 지난달 교정과 달리 공부하는 학우들이 많이 보입니다. 모든 일에 최선을 다하는 서강인 여러분도 좋은 성적 거둘 수 있기 바랍니다. 뉴스인 서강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여물어가는 로맨스 꿈꾸고 Hello, 어디 가는 거니? I'll be there. 네가 있는 그 거리. 아직 우리 사이 서먹해도 그래도 try는 해봐야지 나라도.
It must be Love, 200% sure of that. I want you, really, I'm really stupid about do. 정말이야 널 좋아하는데 빨갛게 익은 내 얼굴이 걸 증명해.
처음이야 이런 기분. 멈추지 못하겠어 막 넘쳐.